홈팀 포항 스틸러스입니다. 강현묵 골키퍼, 강상우, 김광석, 하창래, 권완규, 채프만, 김승대, 정원진, 제테르손, 송승민, 그리고 최전방에는 레오 가말류입니다.
피니쉬도 완벽했거든요.
주심의 휘슬 소리와 함께 경기 출발했습니다. 157번째 동해안 더비 시작합니다. 화면 왼쪽이 포항, 화면 오른쪽이 울산입니다.
정원진이에요.
오른발로 붙여줍니다.
네, 어우.
헤딩! 높이 떴습니다.
혼자 떴는데요. 킥 좋았고 혼자 떴던 상황인데 약간의 좀 시야 방해가 있었나요?
네.
지금 너무 정타로 맞았습니다.
레오 가말류가 다시 리턴 패스, 그리고 전방으로 한 번에 깊숙한 위치까지 김용대가 먼저 나와서 선점했습니다.
네. 지금 이 과정의 핵심 역할을 했던 선수도 김승대였습니다.
네, 준비하고 있는 포항입니다. 띄워줍니다. 높이 처리.
어?
김용대가 잡지 못했습니다.
네?
슈팅!
네!
슈팅!
이거 다시 한번!
막아냅니다. 다시 한번 헤더!
다시 한번!
또 한 번의 헤더로 걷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위험지역. 다시 한번 띄워줬고요.
자, 슈팅 찬스예요.
다시 한번 오른발 슈팅!
네!
벗어났습니다.
높게 떴어요.
네.
catching을 시도했는데 확실한 처리가 되지 못했고요.
이전 clearing하는 과정에서도 조금 어수선했던 두 팀이었고요.
그러니까 공중볼이 높게 떴을 때 이제 채프만이 먼저 자리를 잡고 있었기 때문에 뭐 김용대 골키퍼도 섣부르게 그렇게 막 나오지 못했는데,
네.
보통 골키퍼로서는 공중에 높게 볼을 뜨면 우선 catching이냐 펀칭이냐 여기에 대한 판단이 우선이잖아요.
그렇죠.
네.
제테르손이 멀리 처리해냈습니다. 그리고 정재용의 오른발 슛!
네.
크로스바 위로 벗어났습니다.
이럴 텐데요.
오른발로 올려줍니다.
이럴 텐데요.
헤딩!
오!
흘러갑니다.
야, 이 또한 딱 그런 장면이었었는데요.
네.
왼쪽 측면에서 치고 가다가 오른발로 접고 바로 크로스. 그때 레오 가말류가 아주 날카롭게 가까운 쪽 포스트로 잘라 들어갔습니다.
찍어줬습니다. 헤더 떨궈놓습니다.
오!
슈팅! 골! 스코어 1대0! 정원진이 균형을 깹니다.
골! 정원진의 오른발 원터치 슈팅. 김용대 골키퍼도 깜짝 놀랍니다.
강력하고도 날카롭고 멋진 슈팅을 뽑아내는 정원진. 이렇게 포항이 홈경기에서 팬들에게 선물을 선사했습니다.
아, 작품 나왔네요. 작품.
네.
네. 포항이 지금 어떻게 공격을 다양하게 만들어가는가, 어떤 다양한 공격 루트를 갖고 있는가, 방금 이 골 장면에서 너무나 제대로 보여줬습니다.
준비하고 있는 울산입니다. 박민수가 띄워줍니다. 헤딩. 박스 근처 버텨내고 오른발 슈팅.
태클 피해냅니다.
잘 끊었어요.
살짝 밀어줍니다. 아크 정면 슈팅!
네, 굴절!
굴절됐습니다. 이렇게 주심의 휘슬이 울렸습니다. KEB하나은행 K리그1 2018 4라운드 동해안 더비 전반전은 포항이 1대0으로 앞선 채 마무리 지었습니다.
4월 일정도 굉장히 바쁩니다.
그렇죠. 후반전 경기 시작했습니다. 이제는 화면 왼쪽이 울산, 화면 오른쪽이 포항입니다. 뜁니다. 레오 가말류. 박스 인접한 부분 들어옵니다. 레오 가말류. 레오 가말류 직접 갑니다. 왼발 낮은 크로스!
이거죠, 네.
걷어냈습니다.
오늘도 사실 전반전에 뭐 슈팅이나 그런 게 조금 없어서 그렇지. 네!
올라옵니다. 벗어납니다.
자, 토요다가 이번에도 잘 됐는데, 네.
네,
골과의 인연이 또 한 번 벗어나네요.
그렇습니다. 이겨냈습니다. 김승대. 패스미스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영재.
오, 네!
이영재 왼발!
아주 좋은 선택, 네. 이 또한 훌륭한 선택이었습니다.
네. 이영재가 걷어냅니다. 먼 거리에서 오른발 슈팅! 그대로 벗어났습니다. 제테르손이 찍어줍니다. 헤딩!
네.
마무리 길게 처리.
와우, 나이스 킥, 네.
김승대 쪽입니다. 김승대 1대1 과정 뒤로 내줍니다. 그리고 벗겨내는 정원진입니다.
잘 살려나갔어요. 찬스죠? 한번 내줬고요.
정원진 살짝 한 번 더 넣어줬고 송승민 잡힙니다.
네.
좋은 선방을 보여주고 있는 김용대 골키퍼입니다.
야, 기점이 강현무의 킥이었어요.
네, 넓은 공간 넣어줍니다. 체프만 쪽입니다. 체프만 살려냅니다. 체프만 꺾어줍니다.
꺾어주고.
다시 한번 김승대 뒤로 내줬고 슈팅 막아냅니다.
네!
이번에도 선방을 보여주고 있는 김용대 골키퍼.
제테르손이 슈팅하기 한 4초, 5초 전부터 계속해서 지금 어필했어요. 골 달라고.
네,
네, 일단은 이런 슈팅을 또 숨겨놓고 있었군요.
자신감이 넘쳤던 제테르손이었습니다.
선수들이 지금 조합 맞춘 지 얼마 안 된 조합들이잖아요.
그렇죠.
네. 아, 올라갔어요.
빠져나왔어요. 김승대예요.
올라갔어요. 올라갔어요. 네. 득점 처리가?
아, 지금은 득점으로 인정이 됐습니다.
지금 부심의 깃발이 올라간 것으로 보였었는데요.
네.
그대로 골사인이 났나요? 골사인이 났어요.
골사인이 났습니다.
네.
이렇게 김승대 선수가 2대 0을 만듭니다.
<laughs> 네. 라인 브레이킹이 그러면 또 성공입니다.
네.
지금 고영진 주심 뭔가, 예, 사인 받고 있어요.
네. 일단은 팬들과 함께 자신의 본인 100경기 출전, 이 자축 celebration을 가져갔던 김승대 선수였는데요.
지금 아마, 예, 비디오 referee 쪽에서 소통이 좀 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골이 들어간다면 울산에게는 더욱 치명타가 될 수 있는 상황.
골 됩니다.
이렇게 득점 인정됐습니다.
아, 일단 비디오 판정 결과 골? 네.
네.
볼까요? 패스 들어갔고 기는 올라갔어요. 기는 올라갔는데 주심은 고영진입니다.
네.
네, 이 경기 심판은 고영진 심판이기 때문에요. 근데 고영진 심판이 시그널을 불지 않았고 그래서 일단 그대로 골사인이 됐고요.
그렇죠.
포항으로서 지금 잘한 것은 김승대 선수가 끝까지 플레이를 한 것입니다.
그렇죠.
네. 이어서 들어간 주니오. 자, 이거 찬스예요.
조여다의 헤딩 주니어입니다. 주니어!
찬스죠?
주니어! 주니어!
네!
골!
골!
스코어 2대1!
드디어!
드디어 울산이 올 시즌 첫 번째 골을 터뜨립니다.
마지막 순간에 주니오의 집중력이 빛났는데요. 와, 이거 거의 지금 리그 득점은 몇 분인가요? 지금 3경기가 270분.
네.
지금 거의 오늘도 뭐 마지막 시간대니까요.
정말 오래 걸렸습니다.
이 포항 입장에서는 이 첫 번째 공중볼, 이 전의 상황이죠. 주니오와 경험이 됐을 때 그때 차단되지 못한 것이 결국에는 이 상황을 만들었네요.
네.
그래서 울산에게 필요했던 게 승리보다 우선 첫 골이었는데 하나 터졌어요.
네. 중거리 슛.
자신감 붙죠.
네. 주니어도 먼 거리에서 슛을 가져가 봤습니다. 코너킥 길게 헤딩 나갔습니다. 과정 빠집니다. 뒤쪽으로 빼줬고 먼 거리 양승열
예! 네.
가슴으로 살짝 건네줍니다.
오르쇼!
오르샤 끌어안고 있는 강현무 골키퍼입니다. 직접 갑니다.
아, 이거 반대 넘어가면 네.
이영재 올려줍니다. 벗어났습니다.
이영재가 속도가 좀 많이 붙어있던 상황이라 거기서 각도를 크게 꺾기는 조금 쉽지 않았을 거예요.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은 시도를 하긴 했었는데.
이렇게 주심의 휘슬이 울렸습니다. KEB하나은행 K리그1 2018 4라운드 동해안 더비, 결국은 포항 스틸러스가 올 시즌은 울산에게 승리를 거뒀습니다.